비트코인 대상승 열차 이제 출발 신호 대기 중입니다. 지금 차트가 가리키는 이 운명의 꼭지점을 뚫어내느냐 마느냐, 이거에 따라서 우리의 계좌가 폭등의 주인공이 될지 아니면 다시 한 번 더 바닥을 기게 될지 결정되는데요. 긴박하게 돌아가고 있는 현재 상황 지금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비트코인은 과거에 형성되었었던 라이징 웨지 패턴의 상단선과 이 하단선이 맞물리고 있는 최종 꼭짓점, 이 자리에 가격이 다다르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미 작동이 끝난 패턴이라고 무시하셨다면 정말 큰 오산입니다. 시장은 이러한 자리들을 기억하고 있고 이곳을 뚫어내는 순간 억눌렸던 매수세들이 터져나오게 되면서 이 본격적인 상승 랠리에 박차를 가할 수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이미 패턴은 완성되고 작동이 되었지만 이러한 패턴선들은 여전히 시장 참여자들에게 강력한 심리적 지지와 저항으로 작용하는 성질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특히나 이렇게 꼭지점이 맞물려 있는 자리 같은 경우는 그에 따른 에너지들이 가장 응축되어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설령 한번 뚫지 못하고 눌림이 나온다 하더라도 한 번에 뚫지 못하고 눌림이 나올 가능성은 있습니다. 하지만 하단에는 이미 우리가 함께 확인했었던 명확한 지지 구간들이 철옹성처럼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두 가지 전략만 동시에 제대로 준비해 놓는다면 충분히 지금 이 흐름들을 우리의 기회로 만들어낼 수 있는데요. 이 꼭지점을 뚫고 안착할 때 추격 매수 타이밍, 그리고 만약 저항에 부딪혀서 눌릴 때 지지 구간들에서 받아먹을 분할 매수 타점, 이것들만 준비해 놓으신다면은 대상승 열차가 출발하기 전 기준을 명확하게 잡고 기회를 수익으로 바꿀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겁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인사이트의 타점왕 트레이더 김세희입니다. 자, 오늘 분석 정말 돈 되는 핵심들만 담아왔습니다. 따라서 분석 끝까지 한번 봐주시고 도움되신다는 생각 드시면 그때 가서 구독 눌러주셔도 좋으니까요. 일단 이번 분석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좋아요 먼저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자, 좋아요 누르셨다면 바로 본론 들어가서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현재 시황 및 분석부터 같이 함께 확인해 보시면은 최근 비트코인은 계속해서 상승 흐름들을 쭉 유지해오면서 오다가 현재 한 시간봉 기준으로 형성되어 있는 오더블럭의 상단선의 저항을 맞고 다시 한 번 더 눌리는 모습들을 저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그런데 보시면은 이번 상승을 일으키던 비트코인은 이 오더블럭의 상단선을 꼬리로 깨뜨리면서 전고점 역시도 함께 깨뜨려냈기 때문에 이를 보고 우리는 어떠한 것들을 추측해 볼 수 있다? 현재 이 자리에서 차익 실현 물량들이 나왔음을 추측해 볼 수 있다. 따라서 이 물량들이 정리되기 시작하자 지금 이런 눌림의 현상들이 나오게 된 것이고, 하지만 이에 대한 눌림들 겁먹으실 건 하나도 없다라고 말씀드렸죠. 왜냐하면 이건 우리가 이미 눌림 받아먹기 전략들로 다 대비해놨던 시나리오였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비트코인 차트에 맞춰서 현재 비트코인과 동일하게 움직이고 있는 이더리움에서 전략 준비했었고, 같은 관점을 가지고 손익비가 훨씬 더 매력적인 쪽에서 전략 준비해 놨기 때문에 저희는 더 큰 기회를 함께 만들어냈었다라는 거 기억하실 겁니다. 자, 따라서 지난 영상에서 이더리움에서 반등 타점 함께 준비하게 되면서 저희가 준비했었던 전략과 이더리움 차트 함께 비교해서 확인해 보셨을 때 차익 실현 물량들이 나오고 쭉 하락하던 이더리움은 저희가 함께 설정했었던 일 차 진입가 구간, 이 자리에서 지지받지 못한 채 곧장 뚫어내면서 하락하는 모습들을 보여주었는데요. 자, 그런데 이렇게 지지 확인이 되지 않았을 땐 어떻다? 우리가 함께 세워놨었던 조건 자체가 성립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는 우리의 진입 타점으로 볼 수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따라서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따로 진입 신호를 안내드리진 않았었고, 그런데 추후의 상황들을 같이 함께 지켜보셨을 때는 이 차 진입가 구간에 도달하기 전에 갑작스럽게 반등하게 되면서 또 한 번 단기적인 상승 흐름들이 등장하는 거 확인해 볼 수 있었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반등을 일어났을 때 좀 무리하게 쫓아가는 것보다는 안전한 구간들에서 지지를 확인하고 쫓아가야겠다라고 판단을 했고, 따라서 다시 한번 일 차 진입가 구간을 돌파해서 지지받는 모습 확인되었을 때 이러한 반등 구간들 미리 체크해놓은 덕분에 지지 확인되자마자 안정적으로 스터디룸 통해서 실시간 대응까지 함께 안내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후의 흐름들 쭉 같이 살펴보시면은 단기적인 반등세 강력하게 치고 올라오게 되면서 저희가 함께 설정했었던 일 차 목표가까지 안정적으로 도달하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었는데요. 따라서 이 부근인 에프브이지의 하단선, 이 삼천이백칠십구 달러 부근의 가격이 터치하게 되었을 때 오십 퍼센트 먼저 절반 매도 안내 신호 드리면서 저희가 진입했던 비중의 오십 퍼센트 먼저 안정적으로 수익의 기회까지 만들어낼 수 있었고요. 자, 그런데 그 이후에도 단기적인 반등세는 약간 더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전 고점 자체가 에프브이지의 상단선을 넘지 못하고 내려왔기 때문에 가격이 에프브이지의 중단선을 터치하는 걸 확인하였을 때 안정성을 위해 이 자리에서 바로 전략 매도 신호 안내드리면서 저희가 진입했던 비중의 백 퍼센트 모두 안정적으로 저희의 수익의 기회까지 만들어낼 수 있었고요. 자, 이렇게 우리는 기준선들 명확하게 함께 세워두고 현재 비트코인이 어떤 구간을 넘어서야 상승 흐름들이 더 이어지고 내려온다 하더라도 어떤 구간들 지켜지면은 다시 한번 더 반등할 수 있는지, 그리고 이 기준들을 토대로 전략 준비해 놨었기 때문에 이러한 수익들 챙길 수 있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지나간 타점에 아쉬워하실 것 없이 앞으로 놓인 기회를 우리가 기준만 제대로 잡아놓는다면 충분히 앞으로도 이러한 수익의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저와 함께 그 기준 확실하게 잡아가시길 바라면서, 그런데 유튜브로만 제 관점을 참고하시는 분들께서는 조금 느끼셨겠지만 이 내가 전략들을 꼼꼼히 메모해놔도 여러분들께서 바쁘신 일상생활을 보내다 보면은 이렇게 타점이 다가왔을 때 내가 차트를 못 보고 있는 경우가 발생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기회가 다가왔을 때 놓쳐가지 마시라고 이 스터디룸 통해서 실시간 대응 안내도 함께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 건데요. 따라서 저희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 보시면은 링크 하나 첨부되어 있고, 이 링크 통해서 숫자 삼 번만 딱 적어서 보내주시면 기회가 다가왔을 때 진입 신호뿐만 아니라 진입한 이후로도 리스크 관리까지 실시간 대응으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지금 바로 먼저 한 번씩 신청 부탁드릴게요. 자, 아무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우리가 비트코인 차트 함께 살펴보시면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는 과거에도 비트코인에서 이 라이징 웨지 패턴을 가지고 추가적인 하락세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이 패턴에 대한 대비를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 드렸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이 터지게 되면서 결국에는 웨지 패턴의 하단선을 비트코인이 벗어나는 모습들 보여주게 되었고, 이 하락 패턴이 작동되자마자 꽤나 긴 시간 동안 비트코인의 가격은 제대로 된 상승을 보여주지 못한 채 긴 시간 동안 바닥을 기는 모습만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최근부터 다시 한번 더 단기적인 상승세가 계속해서 이어져 오게 되면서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회복 궤도에 올라탔다라고 볼 수 있는데, 자, 그런데 이렇게 회복 궤도에 올라타게 되면서 비트코인이 점차 점차 어느 부분과 가까워지고 있죠? 이 라이징 웨지 패턴의 꼭짓점 부근과 다다르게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물론 이 패턴 자체는 이미 형성이 되었던 패턴이고 작동까지 완료된 상태이기 때문에 도대체 이러한 패턴이 무슨 그렇게 의미가 있느냐 이런 생각 가지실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이렇게 패턴선들을 저희가 딱 그려놓고 나면은 패턴이 작동된 이후라고 한들 이러한 선들은 많은 사람들의 기준으로 작용할 확률이 높아지게 되고, 또한 시장이 이런 선들의 자리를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자리들에서는 지지 또는 저항이 일어날 확률 굉장히 높습니다. 특히나 이 웨지 패턴의 하단선, 대하락이 일어났었을 때 형성되었었던 저점과 이 대하락 이후에 형성되었었던 저점, 의미 있던 유동성들이 찍힌 저점 두 가지를 이어서 만들어낸 추세선이기 때문에 이는 어떤 걸로도 볼 수 있다? 하나의 빗각으로도 볼 수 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이 선을 돌파하려는 시도는 보여줬었지만 돌파하지 못했기 때문에 죽쓰는 흐름들이 나왔던 거를 차트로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고, 따라서 이미 깨진 패턴이라고 한들 이 선을 넘어주는 것이 지금 비트코인에서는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을 일으키기에 굉장히 의미 있는 행동이 될 수 있다라고 설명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하단선에 더불어서 지금 현재 상단선 그리고 중단선까지 몰린 이 한 구간 자체가 현재 비트코인의 가격과 굉장히 가까워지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이러한 자리들에서는 어떠한 현상 발생할 확률 높겠죠? 당연히 저항이 발생할 확률 굉장히 높겠죠. 그래서 이 자리를 돌파해 내주는 것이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그래서 앞으로 비트코인에서 대상승 흐름이 다시 한 번 더 등장하기 위해서는 일 차적인 관문으로 지금 이 저항들이 몰려있는 이 자리를 돌파해서 올라가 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일 차 관문을 통과하기 전에 단기적인 저항들을 확인해 봤었을 때, 자, 일단 네 시간 봉 기준으로 현재 이전 고점들이 계속해서 저항받고 있는 자리 뭐가 존재하고 있다? 네 시간 봉 기준에 에프브이지가 존재하고 있다. 따라서 이 관문을 통과하기 전에 단기적으로는 이 에프브이지를 먼저 뚫고 올라가 줘야 된다라고 보여지고, 그리고 이 에프브이지 자리에 한 시간 분 기준 order block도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결국 관문을 통과하기 위해서는 지금 보이는 것과 같은 이런 단기적인 저항 구간들을 뚫고 올라가서 이 단기적으로 작용했던 저항 구간들이 안정적인 지지 구간으로 변환이 이뤄져야 우리가 좀 그 흐름들에 대한 도전들을 조금 더 마음 편하게 진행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일 차 관문을 뚫고 올라가도 현재 상단에서 저항받을 수 있는 단기 목표가, 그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도 굉장히 명확하게 눈에 좀 들어오고 있는데요. 자, 상단에 자리 잡고 있는 한 시간 분 기준의 에프브이지 하단선, 이 자리 가격대로 확인하시면은 대략 한 구십팔 케이 부근인 걸 확인해 볼 수 있고, 그런데 정말 놀라운 일치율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에 대한 것들 날봉 차트로 넘어와서 같이 확인해 봤었을 때 현재 날봉 기준으로 형성되어 있는 일목구름대 span 이 라인도 구십팔 케이쯤에 자리 잡고 있고, 주봉 기준으로 형성되어 있는 에프브이지 역시도 구십육 케이에서 구십팔 케이로 큰 폭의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일 차 관문을 통과한 이후로도 우리가 목표가를 좀 어디까지 바라보고 이 통과된 일 차 관문들이 안전하게 문이 닫혀주는지 아니면 그대로 다시 열린 채로 뒤로 떨어지는지, 이러한 부분들도 조금은 중요하게 체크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아직까지 관문을 뚫어줄 만한 매수세들이 들어오고 있지 않은 상황이라면은 다시 한 번 더 이러한 자리들에서 저항을 맞고 내려올 확률 또한 존재는 하고 있겠죠. 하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주봉 기준으로 형성되어 있는 double bottom 패턴의 넥라인, 그리고 네 시간 봉으로 잠깐 넘어가서 이전에 비트코인이 이 중국발 관세 문제로 인해서 형성했었던 저점과 이더리움의 해킹 문제로 인해서 형성했었던 저점, 이 두 가지를 이었던 빗각도 단단한 지지 구간이 되어 하단에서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저항을 맞고 내려온다라고 한들 충분히 그 저항으로 인해 내려오는 반등 구간들을 잡기에는 현재 아주 좋은 구간에서 움직여주고 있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상승 추세가 좀 무너졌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주봉 기준의 에프브이지 중단선 이 부근인 팔십구 점 육 케이만 무너지지 않는다면 우리는 눌림에 대한 것들을 반등으로 뒤바꿔서 충분히 다시 한번 더 그 흐름 잡아갈 수 있다. 자, 우선 여기까지 제가 말씀드린 근거들 딱 들어보셨을 때, 아, 솔직히 나는 이번 근거들 진짜 동의한다. 따라서 이 관문 앞에서 내가 안정적으로 전략 잘 준비해서 이번 관문 나도 안전하게 함께 통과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께서는 통과 두 글자 한 번씩 댓글로 부탁드리면서, 자, 지금부터 제가 이에 맞는 전략들 함께 소개시켜드릴 예정입니다. 따라서 이번 전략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전략들 꼼꼼하게 메모하시면서 들으시는 거 부탁드릴게요. 자, 우선 리스크를 관리할 수 있는 반등 시나리오 먼저 함께 준비해볼 예정인데, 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현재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관점 동일하게 흘러가고 있고, 따라서 관점이 같다면 우리는 어느 쪽에서 준비해야 된다 그랬죠? 손익비가 훨씬 더 매력적인 쪽에서 전략 준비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따라서 이번 전략 역시도 이더리움 기준으로 나가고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면서, 자, 우선 일 차 진입가 구간 같은 경우는 현재 하단에 보여지는 이 노란색 피오씨 구간, 이 구간이 삼천이백사십오 달러 부근에서 지지까지 꼭 함께 확인해 주시고 진입해 주시면 되고요. 목표가는 이 상단의 한 시간봉 기준 에프브이지 중단선, 그리고 이 자리에서 전고점 역시들도 저항 맞았기 때문에 이 부근이 삼천이백구십칠 달러 부근에서 오십 퍼센트 먼저 분할 입절해 주시고 이 차 목표가는 제가 추가적인 상승분 체크해서 스터디룸에 따로 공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 진입한 이후로 추가적인 하락세 동반되면은 저희는 추가 매수 통해서 리스크 관리 바로 들어가 주셔야 되는데, 따라서 이 차 진입가 구간은 하단의 피오씨 구간, 이 구간이 삼천백칠십사 달러 부근에서 지지까지 꼭 확인해 주시고 이 차 진입, 그리고 삼 차 진입가는 일단 유력해 보이는 자리들은 보여주고 있기는 한데 이 두 자리를 다 무너뜨리고 내려오고 있다는 건 그만큼 매도세 강력하게 작용하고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섣불리 결정하기보다는 이 매도세가 실시간으로 얼마나 이루어지고 있는지, 실제 지지 구간들에서 안정적인 지지가 일어나는지 이 모든 것들 체크해서 저희가 스터디룸 통해만 따로 전달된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어, 그런데 세인님, 그럼 저는 삼 차 진입가까지 리스크 관리 제대로 받아가고 싶은데 이 스터디룸 도대체 어디로 신청해야 돼요? 자, 여러분들 그에 따른 신청 방법 매우 간단합니다. 저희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 보시면은 링크 하나씩 첨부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거 둘 중에 아무거나 편하게 참고해 주셔서 모바일 휴대폰으로 링크 클릭해 주시면은 문자 전송창으로 화면이 전환되고 있고요. 특별한 문의사항 없으신 분들께서는 숫자 삼 번, 딱 이 삼 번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주신 순서대로 한 분 한 분 빠르게 입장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 대신에 최근에 문의가 조금 많이 들어오고 있어서 저희가 순차적으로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연락이 살짝 지연될 수 있다는 점만 참고해 주시면은 저희가 최대한 한 분 한 분 빠르게 입장 안내 도와드릴 예정이니까요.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늦지 않게 지금 바로 먼저 한 번씩 신청 부탁드리면서 이 피씨로 링크 클릭해 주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구글 폼으로 화면이 연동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중앙 문항에서 실시간 관점 무료 스터디 신청 체크해 주시고 이 하단 문항까지 작성하신 다음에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피씨로도 간편하게 신청이 완료되고 있는데요. 자, 그런데 나는 피씨로 들어왔지만 구글 폼이 조금 낯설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께서는 화면에 보이는 휴대전화 번호 공일공 이사육사 일팔공구 번으로 숫자 삼 번 딱 적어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맞춰서 입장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고민은 기회만 놓칠 뿐 나는 내가 그동안 놓쳐왔던 기회들도 앞으로는 꽉 붙잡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두 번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먼저 한 번씩 신청 부탁드릴게요. 이 대신에 여기 있는 모든 사항들은 저희 구독자분들 한정으로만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지 않았다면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먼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렇다면 그와 반대로 비트코인이 다시 한 번 더 상단의 주요 구간들을 넘어서 주기 시작할 때 이더리움은 어떤 구간을 넘어야 그 흐름들을 쫓아가봐도 되는 건지 그에 따른 상승 시나리오와 함께 확인해 보시면 우선 상단에 보이시는 에프브이지의 상단선 이 부분이 삼천삼백십팔 달러 부근을 돌파한 이후에 이 자리에서 안정적으로 지지까지 받는 모습 꼭 확인해 주시고 진입해 주시면 되고요. 목표가는 오더블럭의 하단선 이 부분이 삼천삼백육십오 달러 부근에서 오십 퍼센트 먼저 분할 익절해 주시고 이 차 목표가는 제가 추가적인 상승문 체크해서 스터디룸에 따로 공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런데 세이님, 아까부터 이 피오씨 구간을 뭐 진입가로 잡았다, 뭐 티피오 지표의 피오씨 구간에서 지지가 일어날 수 있다, 이렇게 계속 말씀해 주시고 있는데 이 지표 도대체 무슨 지표예요? 이런 생각 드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우선 나는 트레이딩뷰를 좀 써봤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기존의 트레이딩뷰에 있는 지표인 티피오 지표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조금 들어보셨을 텐데요. 자, 그런데 트레이딩뷰에 기존에 있던 티피오 지표 같은 경우에는 내가 연에 백만 원 이상씩 구독료를 내고 있는 사람들만 쓸 수 있는 지표라는 거 많은 분들께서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지표가 도대체 무엇이길래 연간 백만 원 이상의 구독료를 내야 되는 거냐? 자, 우선 기존에 있는 티피오 지표를 기준으로 말씀드리자면은 하루 이십사 시간 내내 거래가 일어나고 있던 중에서 이 거래의 칠십 퍼센트가 오래 머물렀던 가격대를 시각화해서 보여주는 지표인데요. 이 거래의 칠십 퍼센트가 오래 머물렀던 가격대인 만큼 이 구간들이 사람들이 주목한 구간이다. 그만큼 매물대들이 조금 몰려있다라는 걸 저희가 확인해 볼 수 있고, 따라서 매매의 칠십 퍼센트가 머물러 있었던 가격대인 만큼 이 지표 하나만으로도 이 칠십 퍼센트가 오래 머물렀던 가격대의 상단선을 돌파하면 상승 추세가 이어질 확률이 높아진다. 하단선을 하방 돌파하면 하락 추세가 이어질 확률이 높아진다. 이러한 것도 저희가 이 지표를 통해서 추측을 해볼 수 있고, 특히나 이 지표의 피오씨 구간 같은 경우에는 칠십 퍼센트가 오래 머물렀던 가격대들 중에서도 가장 오래 머물렀던 가격대를 보여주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이러한 자리는 시장이 기억하고 있는 자리라 지지 또는 저항이 강력하게 발생할 수 있으며, 그리고 이 피오씨는 특성상 가격을 자석처럼 끌어당기는 힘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언젠가 가격이 이 피오씨 구간에 붙들어가는 특성을 이용해서도 저희가 흐름들을 좀 추측해 볼 수 있는데요. 자, 그래서 코리니 분들께서도 이 지표 하나만 사용하신다면은 내가 앞으로 추세가 좀 어떻게 흘러갈 수 있는지, 지지 저항들은 어디서 일어날 수 있는지 이 모든 것들을 한눈에 조금 알아보시기 쉬운 그런 지표입니다. 근데 기존에 있던 이 지표의 가장 치명적인 문제점이라고 한다면은 그저 오래 머물렀던 시간들을 기준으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거래량이 동반되지 않은 중요하지 않은 자리임에도 불구하고 이 지표만 봤을 때는 이 자리가 중요한 것처럼 느껴지는 착각을 불러일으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기존에 있던 지표들의 소스 코드를 따로 뽑아내서 더 정확성이 높게끔 새롭게 지표를 디벨롭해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오래 머물러 있던 시간 플러스 이 거래량의 가중치까지 함께 더해내게 되면서 실제로 정말 의미가 있었던 구간들만 표시가 되게끔 저희가 새롭게 개발을 해냈고요. 그리고 기존에 있던 피오씨 구간 표시 같은 경우에도 무지개 색깔로 구별을 해놓게 되면서 지지나 저항이 강력하게 발생할 수 있을수록 빨간색, 그 지지나 저항이 약하게 될수록 뒤에 이제 보라색까지 이렇게 따로 표시가 되게 해놨고, 한번 깨졌던 피오씨 구간들은 동일하게 지지 저항들은 작용은 하지만 이전만큼의 지지 저항이 발생하지 않을 수 있다는 걸 시각적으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깨졌던 자리들은 이렇게 점선으로 표시되게끔 저희가 다 만들어 놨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좋은 지표 저희만 사용할 수 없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 한정으로만 딱 선착순 이십 분께 이 지표에 대한 소스 코드 무료 배포하기로 결정을 해냈습니다. 따라서 저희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첨부되어 있는 링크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지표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이 볼륨 티피오 지표에 대한 소스 코드부터 간단하게 적용하는 방법까지 함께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지금 먼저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고 이 유용한 지표 여러분들께서도 매매에 한번 꼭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눴던 이야기들 간단하게 다시 한번 더 복귀해 보자면 현재 비트코인이 상승을 이루게 되면서 이전에 형성되었었던 라이징 웨지 패턴의 꼭지점 부근에 다다르고 있다라고 설명드렸습니다. 따라서 본격적인 상승 흐름들이 계속해서 이어지기 위해서는 지금의 이 자리를 일 차적인 관문이라고 생각해 주시고 여기를 돌파해내서 지지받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하지만 저항을 맞는다 하더라도 현재 하단에서 지지받을 수 있는 구간들 다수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이에 맞춰서 오늘 저희가 함께 준비한 전략들 다시 한번 더 꼼꼼하게 체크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이 영상 보시면서 추가적인 질문사항은 편하게 댓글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면은 이렇게 실전에 도움될 수 있는 내용들 가득 담아서 업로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다음 영상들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면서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